그 뭐지?
9월 말 마스터 50, 금화 100, 챌린저.
아니야? 어? 빵선아, 너 오토바이 갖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오케이, 링크 보내, 링크 보내. 바로 바로. 1, 10, 100, 1000, 만, 10만, 100. 어? 뭐지 이거? 뭐야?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패치 노트 보셨나요? 그대로 나왔어. 1.5가 아니고 제가 그 PB 서버에서 했죠 어제. 버프 맞나요? 마이가 쓴다고 지금 들고 다니던데 마이가 쓰려면 체력템을 더 극단적으로 가야 될 것 같긴 해. 이거 봐봐. 태양불꽃 방패는 초당 피해량이 높은 챔피언에게 강력한 두 번째 아이템으로 선호되고 있다. Exactly. Exactly. 그러니까 마이랑 요네가 쓰려면 체력템을 더 올려야 돼요. 이게 기본 불사르기 피해량은 내려가고 추가 체력 개수가 0.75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진짜 이거 옛날처럼 뻥 뽑으려면 체력템을 좀 많이 올려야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거드라, 태불방 거드라, 선파자? 뭐 이런 느낌? 그러니까 태불방 모랑을 가면 옛날보다는 약해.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얘기예요. 아니? 근데 올 게 왔다. 물약 너프, 비스켓 너프, 뼈방패 너프, 사전준비 너프, 수호자 너프, 재생의 바람 너프, 불굴의 의지 너프. 무슨 다 그냥 다 너프네. 다 탱커가 애들이 가는 거 다 너프네. 그리고 드래곤이 되게 좋아졌다. 돈도 겁나 많이 줘. 전령도 돈을 많이 줘. 게임이 좀 빨라지겠다 이거. 일단 룬은 너프 안 당한 과잉성장과 그나마 나은 사전준비를 들지 않을까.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까 주문작렬 버프였던가? 주문작렬 버프네. 주작? 주작 한번 들어볼까? 이렇게 된다? 이거? 와, 이거 좀 추억인데? 라인전 단계에서 주작 의미 있지. 20 데미지 더 주니까 이론상으로 10번 Q를 맞추면 200 데미지를 더 주는 거야. 나쁘지 않을지도? 왜냐면 지금 약간 전령도 돈 많이 주고 전체적으로 내구도를 좀 깠단 말이지? 좀 게임이 빨라질 수 있어. 그러면 진짜 주작 같은 거 들만 하거든? 한번 들어보자. 이코! 와, 체력 이거 물약 너프도 진짜 의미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물약 너프돼서 물약 빌드 가기가 싫네. 오늘은 좀 연구 날이니까 텐션보다는 좀 진짜 연구로 한번 조져볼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좀만 가만히 있어줘. 나 마수팔 좀 채우게 쉐나.
헷 마순팔. 마순팔은 좋은 룬이긴 해. 근데 왜 내가 안 들었냐면 저는 신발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 공짜 신발을 내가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마순팔을 안 들었는데 비스켓 너프가 좀 큰 것 같기도 해서. 원래 쿠키가 마나 때문에 가는 거란 말이야 거의. 근데 마나가 30위가였어 쿠키. 3개 다 먹었을 때 150이었는데 이제 120이란 말이지. 아, 참 애매해 그게. 마순팔 주작 괜찮은 것 같아. 주작이 또 버프 먹어가지고 되게 의미가 있이 먹었어. 데미지가 꽤 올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게 이제는 비스킷이랑 마순팔이 많이 차이난다. 이게 마순팔이 250이죠. 250에 마나 재생력이 있다면 비스킷은 120이야. 120이면은 마나가 130 차이 나네. 그리고 주문작렬도 이게 데미지가 5나 올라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깨달음. 그래, 깨달음이랑 고민 중이에요. 주작 vs 깨달음인데 그게 좀 고민이긴 해. 근데 요즘에 또 게임이 조금 빨라졌단 말이야. 초반에 게임 빨라져가지고 또 주문작렬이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오니? 쉔 6 존나 쳐. 쉔 6이라는 걸 전세계에 알려! 저는 라인을 밀어야 돼요. 쉔이 궁 못하게 라인 밀어야 돼. 궁 타면 포탑 까진다잉. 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제라스만 죽어서 괜찮을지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휴 망했네. 신발. 근데 신발은 쿨감신 괜찮은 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 혹시 지금 순간이동 너프 됐나요? 순간이동 쿨 타임 늘어났나요? 아, 취소됐어? 아 그래? 근데 가면 좋은 점이 쿨감신 가면 점멸이랑 순간이동도 쿨감 됩니다. 템트리 시바나 보는 것 같다고요? 시바나보다 더 강력하죠. 불고기 원조집. 어? 어 나도 100원 주네 이거? 야 개꿀인데? 개맛있는데? 쉔 이제 공 돌았을 거다. Oh shit. 아하 커트! 쉔은 안되죠. 오른이 유리합니다 라인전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얘들아 재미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재미있다. 그렇지 재밌다.
학살 중입니다.
쉔 죽어있어서 궁 못쓰거든요. 뜯어 뜯어. 아우 너무 달다. 어? 가자.
알아서 잡어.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top 차이. 그래 릴리아야, 타보니까 얼마나 게임이 쉽니? 심가 한 사발? 좋아 보이긴 하거든 사실 이게. 이 마법 데미지와 디버프의 환상의 콜라보레이션 어떨까? 이 마법 데미지를 극대화시키는 거지. 어차피 붙어서 싸우니까. 그리고 우리 AP가 많아가지고 저희가 지금 릴리아도 있고 제라스도 있기 때문에 마저 깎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빼어가지고. 뭐야? 무난한데 이거? 똥쉔 만나가지고? 야, 이걸 들어와? 어? 아, 쉔이랑? 오, 쉣. 하지만 태불방이라면 어떨까? <laughs> 오, 의미 있는데? 태불방 센데 세기는? 오. 야, 벌써 감소시킨 체력이 400인데? 여기서 이제 워모그 하면 될 것 같은데? 대자연이랑 다른 점은, 그러니까 대자연은 이동속도가 붙어있고 이 친구는 쿨감이 붙어있긴 해요. 근데 이제 방마저가 마저가 많이 낮긴 하지. 이게 35라 뺐으면 괜찮긴 한데. 아니? 아, 젠장! 오? 잠깐만. 야, 센데? 오? 뭐지 이 강력함? 근데 이게 나쁘지 않네? 오, 심가가 되게 value가 있네 생각보다. 탱킹은 대자연이 더 될 것 같긴 해. 기본 마저 70에다가 분산, 굳건함 6회 죽점 되면은 25% 감소, 마법피 25% 감소해줘. 이게 개사기야. 근데 이제 데미지는 이게 더 좋겠죠. 마저 깎으니까. 데미지는 이게 더 나오겠다. 태불방 갈 때는 심가 가고 얼건 갈 때는 대자연 가면 되겠는데? 맞아. 얘네 다 들어오는 애들이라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좀 원거리에서 깔짝이는 애들이면은 별론 게 이게 생각보다 짧아. 이게 범위거든요? 그러니까 얼신보다 내가 보기엔 짧은 것 같아 이게. 되게 짧긴 하다. 근데 이 효과가 <laughs> 진짜 짧네. 막 케이틀린이나 아니면 좀 원거리에서 깔짝인 애들은 이거 못 쓰겠다. 너무 짧다.
소환사의 게임을
그렇지.
승리.
이 아기자기한 강함 뭐지? 태불방 심가 가갑 이렇게 가서 몸으로 개 비빈다? 캐리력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음 판 승리 시 KDA 1당 10,000원, 최대 100,000원, 콜.
투르네님이 주식을 좀 성공하셨나? 여기 착석하십시오, 사장님. 사장님, 착석하십시오. 간다! 오늘의 패배는 이 미션을 위해서다. 포팩이면 10만원이지, 포팩이면. 아, 농담이고. 아, 진짜? 포팩이면 10만원이에요? 호호. 됐다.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내가 보기엔 이거 이 판 이겼다. 이 판 진짜 이겼다. 아, 마순팔. 아, 이거 마순팔 들면은 미치겠어, 이거. 마순팔? 아,
납도 강철, 초콜릿 케이크, 모든 건 녹여야 제맛.
환장하네 진짜.
First Blood.
그렇지. 똥라디미르는 이렐리아를 이길 수 없답니다. 라이엇이 그렇게 정해줬어요. 아, 근데 진짜 세루가 잘하는 거지 이렐이 이기는 건 맞아.
대장간 밖에선 뭘?
아, 전 블라디 좋다 생각해요. 근데 진짜 전 아우솔도 좋다 생각해요. 블라디도 좋고 아우솔도 좋고 오른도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블라디도 좋고. 야, 이거 한 번도 안 죽어도 10만원인데 이거? 그렇지 않음?
난 친구 따윈 필요 없어.
오씨. 나르야, 설렜니?
내가 돌아왔다.
어! 오, 도망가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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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딸 쳐버리기. 아까비, 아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후! 안 죽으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으면 뿅. 아, 진짜 블라디 진짜 약하다. 아, 고맙다. 잘 먹을게. 고마워.
학살 중입니다.
오! 오, 아우! 안 죽어버리기. 집 너무 자주 간다고요? 괜찮아요. 이미 게임 끝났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 안 죽기만 하면 돼요. 비열한 고춘이 여기서 안 죽기만 하고 퍼펙트를 달성 시에 10만원이 들어온다?
미쳐 날뛰고 있.
여기서 금단의 파수꾼의 갑옷까지 가버려? 오케이, 가. 가버려 그냥. 아, 가. 어떡하냐 진짜. 귀신같이 1death하고 허겁지겁 KDA 올리는 거 보고 싶으면 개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안돼.
어우 맛있다. 전령까지? 여러분들 이거 전령 같이 먹으면 100원 주더라고요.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니까 안 되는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욕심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다 욕심을 부려서 그래. 같이 먹었으면은, 어? 아, 넌 또 왜 혼자 먹냐? 어이구, 욕심들이 다들 그득그득하네 그냥. 레드 있어, 레드. 블라디야, 나 레드 있다. 블라디야, 블라디군, 저 레드 있어요? 야, 블라디 왜 이렇게 약하냐 진짜.
엎질러진 물인데.
냐미. 세로는 저런 거 역전했어요? 세로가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 목인데요? 아니? 어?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아이고, 그래, 일로 오렴.
전장의
그래, 그래요. 아, 근데 진짜 방금 상상했어. 내가 만약에 나르 자리였으면, 와, 상상해버렸네 방금. 진짜 끔찍한데? 이거 태블방이 또 이거 오브젝트 먹는 게 좋단 말이지? 아, 300원. 이야, 맛있다. 냐미. 아, 맞다. 이거 태블방이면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왜냐면 이게 태블방이 체력 개수가 올랐어요. 1%에서 1.75까지 버프 먹은 거기 때문에 태블방 갈 때는 체력 붙은 아이템 가야 돼. 이거 잘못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파랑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무의식적으로 얼신 가버렸네. 란두인? 차라리 란두인을 간다? 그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다당! 따다닥 따당 땅 따당 따당 땅 땅 땅 커트! 이야, 기가 막히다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니 형, 왜 잘해? 거의 미션 걸린 세로급인데.
천장을 쳤네? 괜찮겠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니? 태불방 빌드 좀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아까 이거 가봤는데 얼건 빌드랑은 확실히 차별을 둘 거긴 해요. 왜냐면 태불방이 어떻게 버프가 됐냐면 체력 계수가 높아졌거든요. 원래 추가 체력이 1%였는데 1.75, 그러니까 0.75가 버프가 된 거라서 태불방을 좀 세게 가려면 체력을 올려야 돼요. 체력을. 근데 이제 파랑 오른은 얼심 가잖아. 얼심에는 체력이 없단 말이야. 체력이 없기 때문에 태불방 빌드는 좀 체력템을 추가를 좀 할 것 같아요. 얼심 대신에 예를 들어 뭐 가갑을 간다든지 란두인을 간다든지 아니면 조금 뭐 워모그를 좀 일찍 땡겨 쓴다든지 요런 식으로 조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룬 같은 경우에도 개인적으로 이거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이 주문 장렬의 버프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비스켓 너프 당했으니까 마순팔로 조금 돌아가 봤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근데 다시 이걸로 갈 수도 있어. 일단은 좀 이것저것으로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얼심 오른 있죠? 아, 파랑 오른 그거 가셔도 됩니다. 파랑 오른은 좋아요. 지금 완성된 템트리기 때문에 얼건 가는 애들 있죠. 원거리, 갱플 이런 애들 만났을 때는 그냥 파랑 오른 가시고, 이제 탱커 애들 만났을 때 태불방 가는데 그 태불방 빌드가 조금 바뀔 것 같다. 바뀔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미션 갑니다. 9월 말 마스터 50금화 100. 콜. 쏠리면 뒤지시던가 하하하.
9월 말이요? 선생님? 아, 잠깐만요. 9월 말이요? 9월 말 마스터? 아니 선생님, 9월 말 마스터는, 아 선생님 진짜, 아니 무슨 뭐 금화도 아니고 9월 말 마스터는 그냥 제 집 드나들듯이 그냥 바로 그냥 문 열고 탁 들어간 마스터인데, 아 이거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데 이거? 와, 9월 말 마스터요? 그만은 안 돼요. 그만은 안 돼.
제가 못 가는 거 미션은 안 걸게요. 그래서 갈 거냐고 하하하.
아,
Yes, yes, yes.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가죠. 무조건 가죠. 당연히. 이게 뭐지?
9월 말 마스터 50, 금화 100, 챌린저 1000.
챌린저 1000.
챌린저 천? 천? 1,000만 원이요? 천 뜯어도 돼요? 천 뜯고 제주도 여행 가버려 그냥 친구들이랑? 바로? 응답하라. 챌린저 가면 1,000만 원 미션 들어왔다고 알림.
형 첼 까시면 미션금 드리고 형 이름으로 대회 후원합니다.
빵선아, 너 오토바이 갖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링크 보내, 링크 보내. 야, 병호 뭐 갖고 싶은지 말해, 물어봐. 병호 뭐 갖고 싶어?
자전거요.
자전거. 아, 어떤 자전거, 어떤 자전거? 메이커 말해.
메이커는 모르고 전기 자전거.
오케이, 영선이는 오토바이, 병호는 전기 자전거? 오케이, 링크 보내, 링크 보내. 바로, 바로 예약해. 전기 자전거 얼마에? 전기 자전거. 오케이! 오케이! 1, 10, 100, 1000, 만, 10만. 오케이! 오케이, 이거다. 이거 하자. 이거 장바구니 넣는다. 바로. 방선아, 니 오토바이 링크 좀 보내줘.
잠시대기.
아, 난 뭐 사지? 병구 자전거 120만원짜리. 난 뭐 사지? 아, 시즌 말이야? 챌린저는 시즌 말이야? 오케이. 아, 링크 왔다, 링크 왔다. 우리 영선이 거. 이거 얼마짜리야? 오케이. 1, 10, 100, 1000, 만, 10만. 1, 10, 100, 1000, 만, 10만, 100. 어? 뭐지 이거? 뭐야? 아니, BMW의 오토바이야?
이 형 호구 잡혔노?
아니, BMW 오토바이가 있어요? 아, 근데 진짜 트루넷님 9월 말까지는 마스터 가죠. 금화컷은 어디야? 금화컷. 금화컷도 볼까 한번? 오, 쉣, 400점이야? 왜 이렇게 컷이 높아? 세상에 미쳐 돌아가고 있나? 여기 막 괴수들이 살아 숨쉬는데요? 막 마린 선수 막. 난 악몽의 초가스 선에서 정리당할 것 같은데? 오니? 오케이, 콜할게요. 저 솔직히 이제 갈라 했거든요? 막판하고 갈라 했는데 한 판 더 할게요. 안되겠다. 50만원 먹으러 갑니다.